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소망에 대한 근거가 늘 불안하고 흔들리는 이런 인간의 약속에 근거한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소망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절대로 실망할 일이 없다라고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약속 무능력자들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또 약속에 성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방해물들을 다 뚫고 들어가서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이죠. 이 부분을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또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당신의 뜻을 전달하시는데 우리는 삶에 바쁘고 또 다른 것에 마음 빼앗겨 있고 또 어려운 상황들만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마음과 또 메시지들을 놓치기 일수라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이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부를 축적하고 또 종교행위를 열심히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상황이 나빠지며 또 기도가 빨리 응답되지 않으며 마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다 라는 의심을 끊임없이 하곤 합니다. 잘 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고 내 일이 잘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고 여기는 거죠. 이렇게 같은 사고방식으로 또 다른 상대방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로마서 5장 8절이 이렇게도 잘 흔들리고 연약한 우리들에게 확실한 증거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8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의 어떤 행위가 있기도 전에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십자가에서 증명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 여하에 따른 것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모습과 무관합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와 같습니다. 우리 삶에 어떠한 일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환경적인 문제들과 또한 나의 넘어짐과 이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흔들린다 하더라도 한번 얻은 구원을 놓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새벽이 온다는 거예요. 성도의 구원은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뚫고 이루어집니다. 영혼 구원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그 궁극적인 목적을 향해서 우리 성도들의 이 땅에서의 삶조차도 마찬가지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또 최선의 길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 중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걸고 있는 이 소망이 너무나 확실하다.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그 방식이 너무나 조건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조차도 이렇게 조건적으로 오해를 하는 거죠. 우리는 언제라도 하나님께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분께 회개함으로 돌아가면 하나님이 언제나 받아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를 회복시켜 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 성도들의 할 일입니다. 자, 신앙생활의 두 번째 고민은 바로 구원의 확신에 대한 이 불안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단들이 자꾸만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장난질을 쳐요. 제가 최근에 그 새롭게 하소서에서 신천지에 깊이 빠졌다가 다시 나와서 지금 이제 이단 상담과 또 회복 사역을 하시는 이 안소영 전도사님이 나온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뭐 신천지 신천지 이야기만 들어봤지 그들의 교리가 어떠한가 이런 것은 제가 들어본 적이 없었는데 지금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들의 교리를 알게 됐어요. 신천지의 교리는 결국에 지금 우리가 로마서 강해 때 누누이 말씀드렸던 행위 구원의 결정체와 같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시한부 종말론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청년들에게 이렇게 말한대요. 예수님이 곧 오실 건데 회사와 직장은 다녀서 뭐하냐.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해야지. 그래서 전도에 열을 올리고 또 전도 숫자를 막 서로 비교하고 헌금의 액수를 서로 비교해서 더 종교적인 열심과 또 서로 그렇게 정죄를 일삼는다는 거예요.
결과가 좋지 않을 때 너 그렇게 해서 구원받을 수 있겠어? 라는 말로 계속 종교적인 억압을 하니까 이렇게 완벽한 행위 구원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신천지에 빠진 성도들이 전 재산을 하나님께 그 신천지 종교에 바치고 또 집에도 안 들어가고 직장도 안 다니고 거기에 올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과 완전히 반대되는 내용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직업 소명, 우리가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일상성, 성실성, 또 삶의 예배와도 전혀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우리도 이 십자가의 은혜에 대한 내용은 오래도록 들어봐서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나 자신의 모습과 그 상태들을 보면 내가 장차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의심이 되곤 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온갖 죄를 다 범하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는 나 자신을 볼 때 마음이 불안해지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 성도들이 죄의식을 느낍니다. 그렇게 과연 내가 천국에 갈 수 있을까? 확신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될까요? 여전히 구원을 위해서 나에게 뭔가 의로운 행위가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바로 모든 죄인들에게 뼛속까지 새겨진 종교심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외의 모든 종교는 행위 구원으로 접근을 해요. 오직 기독교만이 하나님께서 이신칭의의 이 구원관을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알게 된 거죠. 인간에게는 반드시 외부로부터 오는 도움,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와 다른 종교들, 또 철학이 극명하게 갈려지는 부분입니다. 외부에서 오는 중보자. 행위구원의 이 구원관은 사실 인간의 역할을 극대화하는 또 다른 종류의 교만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께서 너의 구원은 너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 그것은 내가 할 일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5장 8절을 가지고 제가 오래전에 만든 찬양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아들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떠했을까? 그 슬픔을 생각하면서 만들었던 찬양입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에 고통당하는 아들도 잠잠히 바라보신 아버지. 예전에 우리가 이 가사를, 이 찬양을 많이 불렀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한 가지를 몰랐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때가 언제였는가 라는 사실이죠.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6절을 보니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10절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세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떤 자격을 논할 수가 없는 상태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상태나 모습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자격이 되지 않을 때 이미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의 회개가 먼저 있지 않았어요. 우리의 회개에 앞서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보다 더 확실한 구원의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가져야 하는 이 구원의 확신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그동안 생각해왔고 또는 이단들이 말하는 어떤 자신만의 느낌, 자신만의 확신, 뭐 이런 게 구원의 확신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로마서에서 지금 확실하게 가르쳐줍니다. 우리의 구원의 확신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약속에 근거한 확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기록된 말씀에 근거한 확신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나타나는 어떠한 상황이나 문제들을 만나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하는 그런 가치가 있는 존재였습니까? 전혀요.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해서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하나님과 원수 관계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러한 가치 없는 인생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셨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이 은혜에 대한 감격이 있다면 우리가 오늘날 어느 누구를 용서하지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관계 속에서 용서가 안 되는 분 계십니까? 어떤 관계 속에서 나를 너무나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용서가 도저히 안 될 때 우리는 지금 이 부분을 계속해서 깊이 묵상해야 돼요. 내가 과연 어떤 존재였는가? 내가 어떤 용서를 받았는가? 이 두 가지를 붙잡고 끝없이 묵상해서 그 구원의 감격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구원의 감격이라는 것은 그냥 막연한 감사, 막연한 기쁨 이런 게 아니라 이 두 가지를 정확히 깨달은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확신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용서가 안 될 때 하나님, 구원의 감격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다시 제가 어떤 존재인지를 잊어버렸습니다. 또다시 제가 어떤 긍휼을 받았는지를 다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하게 여기시고 이 구원의 감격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시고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기도 하고 구원의 확신도 흔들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로마서가 오늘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흔들릴 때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을 때 이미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는 분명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내가 가난하다고, 내가 실패했다고, 내가 어떤 환난과 넘어짐을 당했다고 해도 이 십자가는 결코 취소되지가 않습니다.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오는 것이죠. 하나의 이야기만 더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한 사모님이 교통사고로 그 딸을 먼저 하늘나라로 보내셨습니다. 그 사모님이 SNS에 글을 올리셨어요. 딸 아이를 보내면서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의 눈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내 딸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왔지만 하나님의 천사였음을 이제야 깨닫는다. 이제는 아픈 사람들의 위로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남은 시간 정말 할 일이 많이 있구나. 딸의 죽음이라는 큰 아픔을 겪었지만 오히려 하늘 소망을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하는 이 모습. 거기에 다른 사람까지 위로할 수 있게 되어서 더욱더 감사를 올리는 이 사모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의 생명까지 내어주셨어요. 우리가 그 사랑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게 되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원의 확신과 또 구원의 감격 속에서 감사하며 기쁨으로 사십시오. 성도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 사실이 성경에 써 있습니다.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 있네.